제자를 가르치는 것은 마치 규중의 처녀를 기르는 것과 같으니
教弟子如养闺女。
출입을 엄히하고 교제를 삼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最要严出入，谨交友。
만약 한번 나쁜 사람에 접근하게 되면
若一接近匪人，
이것은 깨끗한 밭에
是清净田中。
뿌리다,
下
같다,
一
깨끗하지 못하다,
不净
씨앗,
种子
꽃,
变
평생,
终身
어렵다,
难
심다,
直
나달이 많이 달린 큰 벼,
嘉禾。
더러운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아서
下一不净种子
곧 평생 좋은 곡식을 심기가 어려울 것이니라.
便终身难植嘉禾。
더러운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아서 곧 평생 좋은 곡식을 심기가 어려울 것이니라.
下一不净种子便终身难植嘉禾。
제자를 가르치는 것은 마치 규중의 처녀를 기르는 것과 같으니
教弟子如养闺女。
출입을 엄히하고 교제를 삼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最要严出入，谨交游。
만약 한번 나쁜 사람에 접근하게 되면 이것은 깨끗한 밭에
若一接近匪人，是清净田中。
더러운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아서 곧 평생 좋은 곡식을 심기가 어려울 것이니라.
下一不净种子，便终身难植嘉禾。
제자를 가르치는 것은 마치 규중의 처녀를 기르는 것과 같으니 출입을 엄히하고 교제를 삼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만약 한번 나쁜 사람에 접근하게 되면 이것은 깨끗한 밭에 더러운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아서 곧 평생 좋은 곡식을 심기가 어려울 것이니라.
教弟子如养闺女。最要严出入，谨交游。若一接近匪人，是清净田中。下一不净种子，便终身难植嘉禾。